일본이 한일회담을 하겠다고 밝히고 있다. 왜 일본에서 먼저 나오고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자. 한일 정상회담을 한다는 이야기가 일본의 아베신조 총리가 경제산업단체의 회의에서 아베신조 총리가 산업대표에게 립서비스로 한 말이 한일 정상회담을 십이월에 회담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 일본의 기자들이 보도한 것이다. 한일회담을 대한민국과 일본과 실무선에서 조율된 것도 없는 상황에서 아베신조 총리가 이야기를 한 것이다. 일본 아베신조 총리가 이것은 한국을 이용하여 일본의 국민들의 한국에 대한 혐오 감정만을 일으키고 이것을 이용하여 정치를 하는 것으로 아베신조 총리는 자신이 한일회담을 하자고 이야기를 하여 무역전쟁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다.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한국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